안녕하세요. 코로나 시국에 2030 사이에서 핫했던 스포츠들 참 많았죠? 테니스, 등산, 골프. 그중 여전히 인기 있는 골프는 예전에 비해 비용 장벽이 꽤 허물어져서 접근성이 좋아 젊은 층들도 부담없이 즐기는 스포츠가 된 것 같아요. 골프에 이제 막 관심이 생긴 골린이 여러분. 유튜브에서 프로님들의 레슨 영상이나 예능에서 짧게 나온 쇼츠 많이 보실 거예요. 하지만 이제 막 관심을 갖기 시작한 골린이들에게는 넘나 헷갈리는 골프 용어. 영어로 쓰여서 더욱 어렵게만 느껴지는데요. 자주 쓰이는 골프 용어. 이해하기 쉽도록 최대한 쉽게 풀어보았습니다. 먼저 자세 관련 용어부터 살펴볼까요? 어드레스. 골프에서 기본으로 언급되는 어드레스. 골프에서 사용되는 어드레스 어드레스란 스윙을 치기 직전 발을 올바른 위치에 두고 골프채를 공을 향해 두는 준비 자세를 의미해요. 프로님들이 레슨하실 때 어드레스의 중요성을 많이 강조하는데요. 올바른 어드레스를 해야 안정적이고 정확한 샷이 나오기 때문이죠. 똑딱이. 골프의 풀스윙을 하기 전 배우는 가벼운 스윙을 가리키는데요. 몸은 고정하고 팔을 Y자 모양을 유지해서 스윙 연습을 합니다. 이 모습이 마치 시계 추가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연상시킨다 해서 똑딱이라는 이름이 붙여졌네요. 힌지 코킹. 많은 분들이 손목의 동작을 가리킬 때 쓰는 용어인 힌지와 코킹을 헷갈려 하시는데요. 힌지는 손등 기준 방향으로 위아래로 손목을 꺾는 동작을 의미하고요. 코킹은 엄지손가락 기준 방향으로 좌우로 손목을 꺾는 동작을 의미해요. 골프에서 이 두 가지 동작이 나와야 가장 이상적인 백스윙을 하게 되는데요. 바로 왼손은 코킹, 오른손이 힌지 동작을 해줘야 하거든요. 백스윙. 골프공을 치기 위해 골프채를 끝까지 들어올리는 동작을 가리킵니다. 백스윙에는 takeaway, 하프스윙, 백스윙 top의 동작이 모두 포함됩니다. Takeaway. 골프 백스윙의 시작점을 가리키는 동작인데요. 똑딱이 자세에서 언급된 Y자 모양과 왼쪽 팔을 편 상태를 유지하면서 골프채를 오른쪽으로 보내는 동작을 말해요. 하프스윙. 백스윙의 반을 하프스윙 또는 하프백스윙이라고 하는데요. 팔과 골프채의 모양을 L자 형태로 만들어 공을 치는 스윙을 의미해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L 모양을 유지해 스윙한다 하여 LTOL, L2L이라는 명칭을 쓰기도 해요. 백스윙 top. 백스윙 과정에서 가장 높이 들어올리는 동작을 가리킵니다. 이 과정에서 올바른 자세로 몸통의 꼬임을 최대한 해주어야 거리가 많이 나가요. 임팩트. 구기 종목에서 사용되는 단어인 임팩트는 공을 친 순간의 타격을 가리킵니다. 올바른 자세로 스윙을 했을 때 골프채에서 느껴지는 임팩트. 그리고 멀리 날아가는 공을 바라보는 흐뭇한 나. 공을 잘 맞추기 위해선 부단히 연습을 해야겠죠. 다운스윙. 골프공을 치기 위해 골프클럽을 내려치는 순간의 동작을 의미합니다. 위에서 아래로 내려치는 구간에서 스피드를 내야 공이 멀리 나갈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자세인데요. 꾸준한 연습을 통해서 자신만의 최적의 임팩트 타이밍을 만들 수 있겠습니다. 팔로스루. 앞서 배웠던 스윙 동작들을 하고 난 뒤 마무리 동작을 가리키는데요. 공을 맞춘 뒤 공이 나간 방향으로 멈추지 않고 이어지는 자연스러운 동작을 의미합니다. 정확한 팔로스루를 해줘야 공이 멀리 날아가는 비거리 향상과 공의 올바른 방향성에 도움이 됩니다. 슬라이스. 슬라이스는 공의 구질 중 하나를 가리키는데요. 공이 잘 나가다가 오른쪽으로 휘어나가는 미스샷입니다. 한마디로 죽은 공. 유유 여러가지 원인이 있는데요. 그립을 잘못 잡았다던가 골프클럽이 나와 맞지 않는다던가 클럽 페이스가 열렸다던가 필드에서 맞바람이 불어 공이 방향이 바뀌기를 바라야겠네요. 흐흐.
훅, 슬라이스와 동일하게 공이 구질 중 미스샷을 의미하는데요. 슬라이스는 오른쪽으로 휘는 반면 훅은 공이 잘 나가다가 왼쪽으로 휘는 미스샷을 의미해요. 이 또한 잘못된 그립, 맞지 않는 골프클럽, 과도하게 열린 클럽 페이스 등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뒷땅 또는 더덕샷, 골프채의 헤드가 공 뒤에 있는 땅을 먼저 치는 미스샷을 의미해요. 공 뒤에 있는 땅을 침으로써 잔디가 큼직하게 패이는 것이 마치 더덕을 캐는 것 같다고 하여 최근에 붙여진 명칭 같은데요. 이러한 미스샷은 골프공을 멀리 보내지 못하는 거리 손실을 일으켜요. 치킨윙, 백스윙 top에서 오른쪽 팔꿈치가 뒤로 빠진 동작과 공을 치고 난 후 왼쪽 팔꿈치가 뒤로 빠져있을 때 닭날개 모양과 같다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올바르지 못한 동작을 가리키는데요. 이 동작으로 인해 스윙 궤도가 벗어나 당겨치는 실수를 하게 되면서 앞서 언급했던 여러가지 미스샷이 날 수 있으니 반드시 자세를 교정받아야겠죠? 골프 동작과 관련된 자주 쓰이는 기초 용어 차근히 살펴보았는데요. 골린이 시점으로 이해하기 쉽게 풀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에는 골프 게임 관련 용어에 대해서도 이해하기 쉽게 알려드릴게요.